나 무조건 후진이. 못 잡냐 이거? 아, 나 궁 못 썼어.
당구했는데? 아, 야, 너무 아픈다.
아, 이거 에반데?
아, 너무 아픈데? 아, 아지르가 너무 아프다. 어, 다 잡았는데?
펜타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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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나이스.
<laughs> 안녕하세요, 저카입니다. 자, 오늘은 뭐를 할 거냐? 네, 아무튼 크라켄 카타를 할 건데, 근데 이거 유령무희는 좀 선 넘은 거 아닌가? 근데 아무튼 오랜만에 이제 크라켄 카타를 해서 기분이가 매우 좋습니다. 자, 근데 크라켄 카타를 하기 위해서는 준비할 게 하나 있는데요.
아이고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솔킬을 따야죠. 예? 저 개똥. 자, 이렇게 아지르가 압박할 때는 솔킬각을 봐도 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지르가 라인을 밀게 되면 이렇게 라인 형성이 되는데요. 자, 이때 카타리나가 라인을 먼저 먹기 때문에 3렙이 먼저 지키게 됩니다. 다 알죠 이거? 알지? 많아. 이거하고 반응 못하지. 어떻게 반응해?
야, 빼냐?
어? 야, 그거 못 잡았어. 자, 이제 이렇게 파밍을 하면서 크라켄을 빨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고 집 가려고 했는데 아지르가 건방지게 라인을 만들어 놔가지고
네이스.
그래서 가볍게 전멸평 2평으로 마무리를 해준 모습입니다. 너무 잘하네요.
응, 못 봤어?
집에서 곡괭이를 사온 후 자신감이 생긴 모습인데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너가 캐리할 거니까.
아지르가 노플인데 각을 줘서 한 번 더 킬을 따주는 모습입니다. 집을 가려는데 이상 증세를 보이는 아지르의 모습입니다.
<laughs> 뭐하냐, 얘. 아지르가 그거 될 거라 생각해? 내가 살고 다 따면 내 마흔 줄게. 어림도 없지.
서로 남 탓을 하는 벌레들의 모습입니다. 저런 트롤들을 데리고 이기려면 캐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카정을 해서 얼른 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런 팀원들 있으면 그냥 빨리 닷지를 해서 그냥 게임. 드디어 크라켄이 나왔습니다. 와! 이제 본격적으로 캐리를 해보도록
두꺼비 쳐먹고 있네, 이걸.
못 먹고 가잖아. 눈가리가 없으세요?
이 정도. 이렇게 됐어. 야, 뭐야? 에? 에? 에?
원래 나 먼저인 거 몰라?
어, 안 죽었어. 어, 뭐야.
롤에 잠깐 버그가 걸린 것 같습니다. 방아신까지 나온 상태라 한 번 더 솔킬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 개사기네.
아파. 아파.
멈춰!
Don't even worry about it.
휴, 다행히 살아나가는 모습인데요.
얘 노공이거든? 야, 잡자, 이거.
이거 없어.
아, 왜 내가 먼저 그리고.
아니, 궁 없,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야, 진짜, 야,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얘?
아니, 궁 없다며.
야, 궁 썼다. 나 방금 궁 써다 죽었는데? 또 어떡하냐, 쟤.
아이고, 지장은 없는 데스이기 때문에 그냥 핸디캡이라 생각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놔줘야 돼요. 아,
비록 따지는 못했지만 라인을 하나 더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이제 또 깨고 간다.
네, bottom이 찌발리는 모습이라 얼른 도와주러 가는 모습입니다.
에이,
아, 맞다.
아, 근데 나 궁이 없어가지고.
잠깐 매드무비 브금 좀 킬게요. 뭐, 네, 요 정도?
와, 이겼다.
와, 진짜 너무 잘했는데요. 자, 이제 슬슬 이제 하이라이트만 보는 거.
야, 이 새끼 안 죽어. 왜 되게 단단해. 얘는 안 죽? 야, 이거 뺐다.
링을 아예 안 치네.
개꿀잼.
뭐야, 이거 뭐야. 아, 씨발, 이거 뭐야.
<laughs> 개웃기네. 이거 용어 너가 먼저 들어와줘야 돼. 나 무조건 후진이. 잡냐, 이거? 아, 나 궁 못 썼어.
당구했는데? 아, 야, 너무 아픈다.
아, 이거 에반데?
아, 너무 아픈데? 아, 아지르가 너무 아프다. 어, 다 잡았네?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못 잡나? 아래에서?
와, 센즈 pentakill!
나이스.
스물 개꿀. 자, 보셨죠? 크라켄 카타리나 아직 죽지 않았거든요? 빨리 여러분들. 어? 이게 아닌데.
아, 나이스 부활했다. 아이고. 맞네, 맞네. 아, 저 못 잡았다. 잡았으면 다 딴 건데. 준비. 씨발.
가지 않는 걸 추천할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나 이거 왜, 나 이거 궁 안 돌려짐?
AP부터 한번 해볼게요. 만렙 18렙 풀템 기준으로. 자, 갑니다. 4030. 4030. 오케이. AD는 템이 아마 이렇게 왔었나? 이렇게인가? 아마 이렇게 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핫! 어? 왜 더 높아? 아, 나 지금 뇌정지 왔어. 잠깐만.